안전은 기본, 멋까지 살렸다. 오토바이 헬멧. DOT 남녀공용 오토바이 헬멧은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제품입니다. 전체 안전 헬멧으로 모듈식 플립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필요에 따라 헬멧의 앞부분을 쉽게 전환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중량은 일 점 육오 킬로그램로 가벼워 착용감도 좋습니다. 에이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품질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스타일로 다양한 라이딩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안전하고 편안한 라이딩을 원하신다면 이 헬멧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헤로비커의 오토바이 헬멧입니다. 이 헬멧은 하프 페이스 디자인으로 남성과 여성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스타일리시한 선택입니다. 중량은 천사백 그램으로 가벼우며 에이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또한 지비 품질 인증서를 받아 안전성도 보장됩니다. 더블 렌즈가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스트리트 패션을 완성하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안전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Uchoose DOT 승인 풀 페이스 헬멧은 충돌로부터 안전을 보장하는 우수한 보호 기어입니다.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 헬멧은 내구성이 뛰어난 에이비 소재로 제작되어 강력한 충격 흡수력을 자랑합니다. 특히 flip-up 기능과 이중선 바이저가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하는 디자인이 돋보이며 안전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